결국 미장이 무너지면 코인 시장도 그때 덩달아서 딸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스티알 역시 무너진다면 엠에스시아이 퇴출이 될지 안 될지 그 여부가 원래 기존에는 일월 십오일이었지만 지금 오월 달로 연기 delay 됐다고 해서 우리가 그때까지 방심할 순 없다. 근데 미장이 무너지고 엠에스티알이 무너지고 코인 시장이 만약에 그 구간에 딸려 내려갔을 때 그때 유동성 사이클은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네, 비트코인 간만에 반등이 나오는 듯 하다가 또다시 횡보가 이어지고 있고, 자, 근데 지금 이전 일월 육일 이때처럼 일월 십이일 어제자죠. 지금 보라색 선 올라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보라색 선이 무너지지 않고 올라탄 이 캔들, 비트코인 금액 가격대가 지속된다면 우리는 일억 사천 중반 이런 구간을 노려볼 수 있을 텐데, 자, 문제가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 삼 개월 전부터 말씀드렸던 찐반등 조건 정리값 일월 십칠일 당시 백십칠 케이에서 우리가 절대지표 떴다. 빠진다면 많이 빠질 것이다. 해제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대로 큰 추세는 이루어지고 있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구간에서 구십칠, 팔 케이, 뭐 백 케이 초반대 간다 하더라도 우리 사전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새로운 신고점을 갱신하거나 아니면 한파동 크게 빠질 때 그때 아니면 저는 관망을 할 것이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수익을 보던 손실을 보던 하는 코인들은 그냥 밀어붙이는데 지금 그 여력 시드는 아직까지 쓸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력 시드가 있는 그 쓰게끔 만들 수는 있겠죠. 어떻게 빼는 게 아니라 올리면 알아서 달라붙는다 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부분도 어때요? 기껏 환율 눌렀더니 서학개미들 미장으로 우르르르. 물론 우리가 지금 시대적 배경 으로서 이런 무빙이 나올 수 있다고 보지만, 한 가지 우리가 솔직하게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가 언제부터 미장을 이렇게 많이나 투자를 했을까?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우리나라 투자자들, 특히나 국민들이 우르르르 몰려들 때는 그때는 매력적인 투자 자산이라든지 수단은 아니었다. 그 말은 파티가 지속될 것 같더라도 이 파티는 갑작스럽게 차가워진다는 거죠. 이 파티가 어느 정도 좀 더 지속될 수 있겠지만 지금 민심을 보더라도 어때요? 댓글을 보더라도 미국 주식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사람들이 찾고 있다. 항상 몰려들면 좋은 결과물은 안 나왔다는 거죠. 지금 미장 투자한다고 해서 이 많은 사람들, 이 많은 댓글 단 사람들, 그리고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이런 말씀 드리면 물론 안 좋아하겠지만, 저 역시도 하고 있지만 결과값들이 어떻게 끝날까? 결국에 번 사람들은 소수고 끝자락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거대한 무빙이 미장에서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인간지표 데이터 값도 지금 그렇게 조성이 되고 있더라. 자, 미국 주식 한 장도 없는 저급한 기사다.
그리고 어느 정도 경고 메시지를 담은 기사는 뭐라고 할까? 지금 절대적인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장이 최고다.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 슈퍼 리치들, 슈퍼 개미들은 어디에 지금 투자를 하고 이미 투자를 했으며, 우리 방송 같은 경우도 사월 달부터 국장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오만 원대 멤버십 방송에서 나갔습니다. 근데 일반 방송에서는 안 나갔을까? 일반 방송에서도 나갔다는 거죠. 어, 나는 놓쳤다. 구독을 안 눌러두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우리 가족분들 평단이 오만 원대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다. 단 지금 사셔라 파셔라 드릴 수 없는 말씀이죠. 왜? 요때 나갔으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까지 갈까 언제까지 오를까 너도 나도 달려드는 국장으로 머니 무브가 일어나는 그런 움직임이 충분히 나온다. 그리고 원달러가 천오백 원을 돌파하면 투자 안 하던 사람들까지 코인 시장보다 국장의 머니 무브가 일어납니다. 일 차적으로 끝까지 집중하시고. 그리고 삼성전자 말고도 세 개 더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스케이하이닉스였고 작년 봄 일, 이, 삼, 사월 달 이럴 때 나갔다는 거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두 개 더 있는데 그건 멤버십 분양 등급이신 분들 확인을 늦지 않게 해보시고, 이러한 꿀팁도 놓치기 싫다? 구독 반드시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일반 방송에서도 불시에 나가기 때문에 꿀팁은. 그죠? 구독 눌러두신 분들. 슈퍼리치들은 지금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냐면 미장보다는 국장에 이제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미 투자를 하고 있다. 역시 인간지표 관련 댓글들을 보면 국장 너무 올랐다. 아, 이제 빠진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국장을 사야 된다 이 말씀은 드리는 게 아니죠. 왜? 그 다음 플랜을 준비해야 된다. 우리가 국장은 사월 달부터 말씀드렸고 코인을 지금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근데 그 준비 과정이 호락호락하진 않다는 거죠. 무진장 털 가능성이 높다. 우선 미장이 올라가는 것 비해서 코인 시장 현재 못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미장이 미국 주식이 결국에 어느 정도 파티를 마무리하고 끝내고 빠질 무렵이 된다면 거기에 또 새로운 이슈거리들이 많이 덕지덕지 붙을 겁니다. 미장이며 경제적이며 코인 시장은 코인 시장대로 붙을 가능성이 높다. 이번에 그래서 미장이 어느 정도 파티를 끝내고 빠질 때 코인 시장도 그때 딸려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 이러한 무빙이 단순 에피셜이 아니라 우리가 늘 말씀드리듯이 지금 당장 우리 시장이 뭐 대폭락한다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서두에서도 말씀드렸고 저번 주도 말씀드렸듯이 팔십 케이 찍었을 때도 말씀드렸듯이 반등은 나온다 이거죠. 반등. 근데 하락장에서 반등은 늘 나온다. 근데 이 반등에서 우리가 만족하고 돈을 벌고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반등의 범위가 아니라는 거지. 그런 구간은 이런 구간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아시겠죠? 아직 반등의 여지는 더 남아있으나 미장 그리고 코인시장 이 딸려 내려가는 그 무빙이 나와야 무엇을 할 수 있다 말씀드렸을까? 일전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매우 희박했을 때도 미장을 무진장 흔들었죠. 미국장. 그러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 높아졌고 우리 시장 명분거리가 있어야 된댔습니다. 명분. 무슨 명분? 돈풀 명분이겠죠. 큐이.
큐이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런 세팅 값들이 주어질 거라 본다. 그리고 이 반등이 끝나고 이번 반등이 이 관점은 비트코인 신고점 갱신하면 무조건 폐기입니다. 그때 우리가 신고점 구간 비트가 가고 지지되고 가는 거 보고 이런 구간에서 남은 현금들 저 같은 경우 쓸 것이다. 이렇게 보수적으로 매매해도 코인 시장에 십 년차 살아남고 충분히 좋은 성과들 다 거둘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부정적인 view가 아니라 본격적인 패닉 셀이 이런 시장에서 주어지고 그리고 나서 그때 당시 우리가 놓고 본다면 만약에 환율이 천오백 원을 만약에 그 당시에 시대적으로 아, 그 당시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당장의 코인 시장보다 국장에 더 많은 투자자들이 달려들 겁니다. 어 그렇다면 국장을 투자해야 될까? 이해를 못한 거죠. 이해를 못 하셨다고. 왜? 아까 미장에 달려들 때 아니라고 했죠. 그죠? 국장에 달려들 때도 아니다. 양떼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니 무브가 천오백 원 돌파되고 하면 그때 무렵에 미장이 좋지 않고 코인 시장도 좋지 않고 국장도 딸려 내려가는 듯 하다가 이 반등 범위도 더욱더 크고 머니 무브가 국장에서 먼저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국장으로 몰려들 때 국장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코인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머니 무브 값들이 정말 중요하니까 이거 딱 기억을 해 두셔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 미장 먹고 와서 국장 먹고 와서 코인 시장에 시드를 불려서 들고 와서 그거 다 하면 워렌 버핏을 능가하는 투자자라고 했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한 섹터, 한 자산, 한쪽에서라도 어느 정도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시드 머니가 수십억, 수백억 그 이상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산 머니 무브를 분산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 아시겠죠?